사도행전 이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아멘. 오늘 제목은 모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여러분 알잖아요. 이 교회가 초대교회라고 그러죠. 초대교회. 어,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였어요. 어, 여러분 초대교회가 무슨 말인지 알죠? 알아요? 초대교회? 초대교회란 말은 교회 이름이 아니죠. 어, 처음 생긴 교회란 말이에요. 처음 대통령 된 분 보고 뭐라 그러죠? 초대교회라, 아, 초대 대통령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어, 그것처럼 어, 처음 세워졌단 말이에요, 교회가. 그전에는 뭐 성막 이런 말을 썼지 교회라는 말을 안 썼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초대교회 이런 말을 쓰죠. 어. 근데 이 초대교회가 어디서 시작이 됐을까? 어디서? 이 초대교회가 일반 가정에서 시작됐거든요. 우리 교회는 보세요. 이렇게 따로 교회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 초대교회는 일반 가정집에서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그것도 어떤 집이었냐면 빌린 집이었어요. 빌린 집. 우리나라 치면 뭐 달세, 전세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빌린 집에서 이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었는데 이 초대교회가 누구의 집이었는지 아는 사람? 누구의 집이었을까요? 어, 맞아요. 마가의 집이었어요. 마가의 집. 그것도 다락방. 그죠? 그 다락에 올라갔다고 그랬거든요. 다락방이라고 하는 아주 조그마한 곳. 어, 거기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곳에서 첫 교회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 그 작은데, 어떻게 보면 열악하잖아요. 우리처럼 이렇게 시설을 갖춰놓은 것도 아니고 그것도 다락에 거기에 모여서 뭔가를 한다라는 게 쉽지는 않은 환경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환경에 뭘 했냐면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한 일이 있어요. 뭘 했냐? 이거 했어요. 모이기를 즐겨 했대요. 오늘 말씀에도 나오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한 곳에 뭐 했다고요? 모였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한 곳에 모였잖아요. 모였더니 초대교회 모였어요. 근데 모였는데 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날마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보니까 날마다 모였대요. 여기는 또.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기도 힘든데 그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 이 사람들은 날마다 모였대요. 성경에 보면 말들이, 이런 말들이 많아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뭐 모이사, 일 장 육 절에 모였을 때에, 일 장 십오 절에 뭐 모인, 응. 계속 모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모이는 게 최고의 전략이죠. 왜냐하면 이때는 모이면 어떻게 되죠? 이 시대 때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어땠어요 그때는? 잡히면 어떻게 돼요? 감옥 가든지 고문당하든지 죽든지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생명 걸고 이 사람들이 모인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자주 모여서 서로 만나고 서로 연락도 하고 어, 서로 안부를 묻기도 하고 말씀도 전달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이 모여서 도대체 그렇게 자주 만나서 뭘 했을까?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 우리 여러분들이 교회 모임에 어떤 이야기 해요? 어, 어떤 모임을 가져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뭐 했을까요, 여러분? 고스톱 쳤을까? 고스톱 알아요? 여러분? 화투 몰라요? 우리 시대의 일이라 모르는구나. 고돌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우리나라 옛날 어른들은 모이면 고스톱을 쳤어. 내기를 했던 내기, 돈 내기 이런 거. 또 뭐 했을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뭐 했을까? 스마트폰 가지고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게임했을까? 아니면 공공칠 빵 하는 그런 게임을 했을까? 뭘 했을까? 공부했을까? 모여서? 가회를 했을까? 뭐 했을까요, 여러분? 교회 모여서. 우리 어제 보니까 우리 저기 누구지? 현세랑 현성이 스케줄 난을 보니까 빡빡하더라고요. 영어, 수학, 눈높이, 뭐 또 과학, 중국어 스케줄이 엄청나더라고 보니까. 거기서 그런 공부를 했을까? 눈높이 했을까? 아마, 아마도 성경에 있는 부분이 나와 있는데 그랬을 거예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했거든요. 목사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뭐 말씀 포럼도 하고 기도 포럼도 하고 아마 전도 포럼도 하고 또 훈련도 받고, 그죠? 어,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두 번째, 그럼 그 빌린 집에서 모였어요. 모였는데 어떤 사람들이 모였을까? 여기에는 약한 사람들이 모였거든요. 이 약하다는 말은 어떻게 보면 힘이 없는 사람이죠.
그냥 잡히면 잡혀가야 돼. 잡으면, 잡으러 오면 잡혀가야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돈이 있었을까? 또 이 사람들 뒷배경에 뭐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무슨 배경이 있었을까? 이런 것도 전혀 없는, 그냥 연약한 사람들 다 모인 거죠. 어떻게 보면 좀 별 볼 일 없는 사람, 지금으로 치면 어, 그런 사람들 다 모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연약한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하셨거든요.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 그런 원하시는 일들. 그래서 예수님이 역사하실 때에 이 약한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것을 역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결국은 보세요. 이 연약한 사람들이 날마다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전도하고 하는데 어디까지 정복하게 됐냐? 로마까지, 로마까지. 로마가 그 시대 최고의 나라잖아요. 강대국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약한 사람들이 그 강대국을 정복을 했다니까요. 비록 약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죠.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예요. 그죠? 우리 교회 보면 우리 연약한 렘넌트들, 뭐 우리 렘넌트들이 뭐 그렇게 막 강하지 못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모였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고 그냥 갔다 왔다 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 시간에 모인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세요. 하나님이 일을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우리 여기 모인 지 얼마 되도 않은 사람들, 아직 이제 일 년도 안 된 사람도 있고 몇 개월 된 사람도 있고, 최고 뭐 오랫동안 모인 사람이 몇 개월 된 거예요, 우리 교회가. 일 년 팔 개월 됐어요? <laughs> 전부 그런 약한 사람들. 그래서 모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왜 초대교회 성도들 오늘 얘기를 할까? 아마 하나님께서 이 약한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 교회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시겠다는 뜻이겠죠. 그죠? 오늘 아마 그런 일이 일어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모였을 때에 일어나는 일들이 있어요. 왜 자꾸 모이라 그럴까, 우리 교회는 코로나 시대에. 모였을 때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 중요한 거. 모였을 때에 일어나는 일, 일어나는 다섯 가지, 아니면 응답. 음, 다섯 가지 일. 어떻게 보면 이게 응답인데요. 여러분들 모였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 있어요. 자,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성령이 역사하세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성령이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모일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 자리에 모였잖아요. 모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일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일이 나냐?
전도의 문이 열린다니까요. 여러분 학교 현장, 여러분 가는, 여러분 학원 현장 문이 열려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모였을 때에 이런 전도의 문이 열려요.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 강단 말씀 듣고 있잖아요, 지금. 이 강단 말씀이 모였을 때에 성취가 된다니까요. 강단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거기다가 누가 모여졌냐면 제자. 우리 교회는 삼천 제자를 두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모이잖아요. 모여서 여러분 뭐 합니까? 뭐 포럼 나누잖아요. 기도하잖아요. 예배 드리잖아요. 그 시간에 숨어있던 제자들이 쫙 모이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처음에 우리 몇 명 안 됐잖아요. 그쵸? 우리 처음에 우리 동아 수아하고 현세, 현성이 정도 있었거든? 근데 보세요. 쫙 모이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숨겨져 있던 제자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일어나는 일 모였을 때에 여러분들 기도하고 있는 대상자 있잖아요. 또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는 현장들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모였을 때에 여러분들이 현, 그 현장에 있는 모든 흑암 저주권세 꺾이면서 우리 기도하고 있던 사람들이 막 영접을 되어지고 말씀을 듣게 되어지고 때로는 교회도 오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있는 현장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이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걸 통해서 내가 해야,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들 이제는 뭘 해야 되겠어요? 오늘 제목 그대로죠. 내가 할 일. 오늘 말씀 그대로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그럼 뭐 하는 사람 되면 되겠어요? 오늘 제목대로 모이는 사람 되면 되겠죠. 모였을 때에 하나님 역사하시니까 여러분들이 모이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왜 모임들이 많이 있잖아요. 또 교회 행사, 오늘 무슨 날이에요? 어, 설립 예배가 있는 날이에요. 설립 예배라는 말은 우리 교회가 세워졌다 이 말이에요. 부산 지역에. 새롭게 세워졌기 때문에 오늘 다른 교회에 있는 목사님들이 모두 오셔요. 부산에 있는 목사님, 대구에서도 오시고 또 서울에 계시는 분들도 연락이 오고 각 지역에서 다 모이실 거예요. 목사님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교회 메쓰고 있는 모든 분들이 모인단 말이에요. 이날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고 또 축하해주고 감사하고 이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세요. 나무도 꽃도 엄청나잖아요. 우리 교회 역사상 처음이에요. 이렇게 많은 꽃도 있고 나무도 있고 어, 있는 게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한 거란 말이에요. 우리 교회 행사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모여야죠. 그렇죠? 모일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잖아요. 모일 때 이 다섯 가지 응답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여러분은 모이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리고 때로는 중고등부 모임도 있고 유초등부 모임이라는 것도 있고 반별 선생님들하고 모임도 있잖아요. 그죠? 많죠? 특히 여러분 오인 일조 모임. 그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또 성가대에서도 모일 수 있지요. 또 개인 양육할 때 일 대일로 또 모임도 될 수 있지요. 여러 가지 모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들이 이런 직접, 뭐 직접 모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영상으로도 모일 수 있잖아요. 그 이번에 보니까 우리 그 김하원 선생님이 영상으로 모이는 거 봤어요? 어, 영, 왜 반이 전부 다 진해 아니면 장류에 흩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일 수가 없으니 영상으로 다 같이 모였더라고요. 그 시간에 뭐 했는지 전 몰라요. <laughs> 모르겠지만 뭐 이제 말씀 나눴겠죠. 말씀 포럼 나누고 구원의 길 그리고 그렇게 됐겠죠. 그죠? 그래 맞아요. 그런 모임을 계속 갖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뭐 공과 시간에 모이는 것도 모이는 거고 오인 일조 시간에 모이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오인 일조 모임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 모이는 시간에 성령이 역사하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일을 하기 시작하신다니까. 여러분 그 모이는 그 시간에 여러분들이 있는 학교 현장에요. 오인 일조 시간에 학교를 두고 학원을 두고 같이 기도하잖아요. 그때 전도의 문이 막 열린다니까요. 여러분 학교 현장, 명동초, 그죠? 거기 전도의 문이 막 열린다니까요. 그때 여러분 강단 말씀 포럼하잖아요. 강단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보여질 거예요. 그런 오일조 모임을 통해서 숨겨졌던 제자가 한 명씩 한 명씩 모이는 거예요. 그런 역사. 여러분 대상자를 놓고 현장을 놓고 또 전도 포럼하고 기도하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또 생각지도 않은 우리 친구가 교회 와 있는 거예요. 그 친구의 환경이 변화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런 거 생각하면 너무 기쁘잖아요. 그죠? 그게 모임이라는 게 기뻐야 돼요. 또 모임이 기뻐요. 솔직히 말하자면. 아, 귀찮아. 아니에요. 여러분 모일 때 역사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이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어, 모이세요. 계속. 우리 렘넌트들 좀 찾아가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 전에 김원배 선생님 보니까 직접 찾아가시더라고. 보니까 그 먼 데를 찾아가셨어. 그리고 식사도 한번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도 모임이잖아요. 자꾸 모이는 거예요. 어, 우리 김하원 선생님 시리즈 한 개 더. 우리 김하원 선생님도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중고등부하고 한 달에 한 번이건 뭐 정기적으로 좀 정해놓고 농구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우리 중고등부가 좀 낯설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원래 있던 멤버들이 없어요. 원래. 다 진해에 있고 장류에 있고 부산에 있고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거기다가 우리 부목사님이 오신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이게 낯선 거예요. 서로가 서로가. 다 낯선 거예요. 그리고 오인 일조 모임 갖는다라는 게 뭔가 어색한 거예요. 서로가.
그래서 보면 모이는 거 한번 봤거든요. 부목사님, 우리 배명성 목사님 막 열의가 막 탁 생겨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전부 다 <laughs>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어색한 거예요, 처음에 볼 때는. 어. 우리 유초등부에 원래 모이던 렘넌트가 돼서 막 시끌시끌시끌하고 막 떠들고 난리가 났는데, 그리고 중고등부는 조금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쎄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이제 김하원 선생님이 그게 보인 거죠. 우리 김하원 선생님이 그래서 동네의 고등학교에 좀 갈 수 있으면 가서 이런 농구 모임을 좀 만들어서 같이 만나고 같이 놀고 좀 친해지고 덩달아 유초등부 좀 따-, 따라가서 놀고 <laughs> 좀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을 했었어요. 참 좋은 생각이다. 어떻게든 모여야 돼요. 맞죠? 그것이 뭐 영상으로 되든 뭐 전화를 하든 뭐 실제 직접 모이든지 간에 모여야 된다. 무조건. 모여야 역사 일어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선생님들이 그런 거 제안을 했을 때 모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이제 안 오는 우리 렘넌트들 몇 명 보이잖아요. 그죠? 어, 그런 렘넌트들 우리 선생님만 전화하는 게 아니라 우리 렘넌트들 같은 반 렘넌트들도 전화하세요. 전화해서 어떻게 지내느냐고 안부도 묻고 좀. 그쵸? 그래서 그 친구들 뭐 카톡으로 보내도 되고 직접 전화가 안 되면 카톡으로 보낼 수, 문자로 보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친구들이 자꾸 모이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교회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또 교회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 도와주는 거예요. 어. 우리가 다 같이 몇 개월 안 됐지만 그러나 지금 모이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 역사하시겠죠. 그죠? 음. 그 여러분들은 모이는 사람이 되시고 또 모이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그죠? 만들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모여봐야 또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또 이끌어줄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별로 어려운 매-, 말씀이 없어요. 모이면 돼요. 알겠죠? 너무 단순하죠? 모여라 했기 때문에 강단 말씀에서 모이면 돼요. 모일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난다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들 초대교회처럼 이제는 이 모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모임 만들기. 어떻게 만들어요? 어. 그럼 반별로.
반별 모임이 될 수도 있겠죠. 이게 사모님 반도 보면 반별 모임이 솔직히 안 돼요. 태양이 일단 렘넌트 예배에 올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같이 안 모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모님 같은 경우에는 어, 세아를 만나고 나면 또 열한 시 예배 오고 나면 또 태양을 또 따로 만나요, 사모님이. 왜냐하면 그 이후에 또 세아 같은 경우는 너무 또 바빠, 세아가. 할 일이 많아. <laughs> 모임이 많아서. 그래서 사모님이 사실은 그렇게 따로따로 지금 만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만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반별로 한번 모임을 만들어 보세요. 내지는 이런 부서별로도 뭐 중고등부, 뭐 초등부별로 이렇게 만들어서 아까 사모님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농구 모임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서로 카톡 연락할 수 있는 방법도 뭐 제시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직접 만나든지 영상으로 만나든지 그렇게 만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만 짜는 게 아니라 우리 애들 같이 머리를 모아서 같이 어떤 모임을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애들 한 곳에 모일 수 있을까? 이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야 돼요, 사실은요. 선생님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게 해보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학교 있잖아요. 여러분 학교에서도 그런 모임들을 기도를 한번 해보세요. 우리 왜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회사를 가잖아요. 회사를 가면 서로 다른 교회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 모임 같은 걸 하거든요. 그런 게 있죠. 우리 김수아 집사님도 아마 그, 그런 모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교회는 달라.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그 회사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학교에 반에 가면 분명히 그 다른 교회를 다니는데 이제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찾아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찾아내서 그런 기도 모임을 한번 가져보는 거예요. 예, 그러고 어떻게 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세아가 지금 사직 여중을 들어갔잖아요. 기도해 보세요. 반에서. 하나님, 혹시 나 말고 믿음의 사람 누가 있어요? 그리고 한번 찔러보는 거야. 교회 다녀? 너 혹시 교회 다니니? 물어보세요. 기도하고 있다가 우리 같은 교회 다니니까 기도 모임 한번 가져볼래? 그렇게 해서 학교 복음을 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반 선생님을 두고 기도하고 또 불신자 친구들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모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그것이 다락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모임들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지금은 기도해야 되겠죠. 나 혼자 하니까. 나 혼자 모이는 거예요, 일단. 나 혼자 모여서 이런 기도 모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기도 담아보세요. 여러분 마음에 담아야 모여져요. 담아야. 아무 생각이 없고 기도 안 하고 모이, 그 생각 없이 그냥 가잖아요. 절대 이 모임이라는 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한번 그런 기도를 한번 해봐라.
여러분 능히 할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 역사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사직여중에 세아가 기도하기 시작했어. 근데 거기 성령의 역사 일어났어. 그 학교에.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응답이 세아 학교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세아 개인에게 또 이 응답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봐라. 기도부터. 그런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사모님 기도 제목 하나 더 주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 김서진 렘넌트를 위해서 여러분 다 같이 좀 기도 좀 담아주세요. 서진이가 지금 폐렴이 걸렸어요. 폐렴. 폐렴. 폐렴이 뭐냐 하면 폐에 염증이 생긴 거예요. 바이러스에 의해서. 어. 그래서 조금 심각했었다고 얘기를 하던데 우리 서진이가. 그래서 그래서 참 씩씩해요, 서진이가. 처음에 코로나 확진이 돼서 학교에서 확진이 돼서 처음에 그냥 코로나인 줄 알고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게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 음, 피도 좀 토하고 조금 심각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사모님 한 번 통화했는데 이게 산소 마스크를 끼고 있어가지고 얘기를 잘 못해요 보니까. 그래서 듣기만 들어라 이렇게 하고 뭐냐 용기만 팍팍 주고 그렇게 끊었는데 어, 선생님 입원해 있어요. 그 동산의료원에 보니까 우리 어머님 되시는 우리 국장님께서 병원을 한 번도 못 가보셨대요. <laughs> 너무 바쁘셔서. 그래서 병원에서 그 보니까 엄마한테 얘기해라. 의사 선생님이 얘기했대요. 너 병원 못 나간다고 얘기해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조금 심각하게 문제가 왔었다고 얘기해요. 지금은 치료를 받고 있기 때문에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여러분 서진이 같은 경우에 보세요. 와서 할 일이 많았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서진이가. 근데 지금 앓아 누웠어요. 교회 오지도 못하지. 그것도 독방에 있어 지금. 독방에 혼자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그럼 반별 모임이나 부서별 모여서 서진이에서 기도해 줘야 되겠죠. 그죠? 어, 여러분들의 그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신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의 길도 같이 그리면서 기도 좀 해주시고 다 된다 한다면 여러분들 그때 모였을 때에 서진이하고 좀 영상통화할 수 있으면 좀 영상통화 좀 해주시고 아니면 안 되면 카톡이라도 좀 보내주시고 전화로 좀 해주시고 그렇게 서진이를 위해서 기도를 좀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그때 모였을 때 여러분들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보세요. 어, 너무 또 과부하 일어날라 한꺼번에 전화하는 바람에. 어, 그래서 서진이가 이왕 빨리 퇴원을 해서 올 수 있도록, 그죠? 여러분 용기도 주고 힘도 좀 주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 서진이를 위해서 좀 기도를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임하는 가운데 또 그런 얘기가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이 모임 중에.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그런 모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우리 같이 응답을 한번 받아보죠. 어, 네. 어, 이번 주 미션입니다. 전도일지 반드시 여러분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삼 지난주 얘기했듯이 무한반복이라 얘기했죠. 전도 대상자, 또 현장을 놓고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좀 담아주시고, 두 번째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 주시고, 반별 국일 합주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반에 있잖아요. 모임이 안 되고 있는 렘넌트들, 또 결석하고 있는 렘넌트들 있죠. 그런 렘넌트들을 놓고 같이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기도를 좀 담아주세요. 어. 오늘은 반별 구원의 길 합주회를 우리 태성이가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어, 태성이 한번 나와주세요.
십구일 장소 진해지 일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구일 장소 진해지교회 대상자 현장 윤현아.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하나님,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내 자신이 올바른 영적 지도를 받아 복음을 전하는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진해 렘넌트들이 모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어, 우리 진해 렘넌트를 위해서 좀 기도를 많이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진해 렘넌트 김동현 렘넌트 반별 구원의 길 합주회를 좀 부탁드립니다. 자, 왕 서밋에 우리 도전합시다. 예배왕, 전도일지왕, 전도왕, 영접왕. 우리 한번 도전합시다. 음. 자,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 미션이에요. 뭐 하는 사람 되기? 모이는 사람 되기입니다. 도망가기 없기입니다. 모이는 사람 되기. 그래서 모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반별로, 부서별로, 영상으로 통해서 해도 괜찮고 직접 만나서 해도 괜찮고요. 전화 통화로도 괜찮으니까 주일 예배 이후에 또 중간에 한번 평일날 이런 모일 수 있는 좀 어, 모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두 번째, 모이는 사람 되기, 또 모이도록 만드는 사람 되기 어, 미션이고요. 세 번째, 오늘 뭐가 있다고요? 설립 예배 있습니다. 오늘 설립 예배 하는데 단체 사진 찍잖아요, 여러분. 단체 사진 내 얼굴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됩니다. 도망가기 있기 없기? 있기 없기? 없기입니다. 여러분, 첫 개척 멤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사람 다 살펴볼 거예요, 사진 찍은 사람들. 누구누구 나왔는가. 아시겠죠? 그래서 설립 예배 단체 사진에 내 얼굴 나오기. 이거 오늘 미션입니다. 그래서 오늘 반드시 여러분 얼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모님 목사님도 맨 앞에 앉을 거예요. 앉아서 말씀 듣고 또 사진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 주 동안 이번 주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렘넌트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이기를 힘쓰고 또 그곳에서 날마다 모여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다섯 가지 응답이 일어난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교사들이 모이기 힘쓸 수 있도록 축복해요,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이는 사람이 되어지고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렘넌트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현장을 체험하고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